North Coast Brewing의 Old Rasputin Russian Imperial Stout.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사람이 라스푸틴인데 1800년대 말에 러시아 제국 시절에 황제의 이제 총애를 받아서 라벨 볼 때마다 그 스토리를 떠올리면서 이 맥주는 만만치 않은 맥주구나. 도수가 9도예요. 임페리얼 스타우트. 스타우트 중에서도 맛이나 풍미가 강하고 도수 높은 경우가 많은 뭐 언제나 먹어도 이건 맛있습니다. 커피 플러스 마지막에 끝에 가면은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 끝에 나요. 스타벅스에서 아이스 카페 모카 시켰을 때 딱 느껴지는 느낌 있죠? 커피의 그 쌉싸름한 맛이 있지만 초콜릿에서 올라오는 그 약간 달짝지근한 느낌 있잖아요. 누가 먹어도 맛있다고 할 만한 맛이에요. 물론 이게 도수가 9도이기 때문에 도수에서 오는 그 알코올감에서 느껴지는 좀 부담감은 있는데 조금만 조금 견디실 수 있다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정말 판매하는 가게들도 너무 많고요. 이마트나 이런 마트들 가도 어렵지 않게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